야.
빠졌어?
아니, 아니, 아니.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사이즈 괜찮다.
야, 사이즈 좋다.
오, 우와, 크다, 크다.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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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사고치다, 사고치다. 우와. <laughs> 집게, 집게, 집게.
오, 나이스.
오, 대박이다.
삼지, 삼지, 삼지.
우와, 우와, 우와.
역시 삼지.
우와, 이거 삼지다.
야, 이 삼지다, 진짜.
삼지다. 자, 아이, 안 보여. 우와.
야, 여기 여기 올라오는 힘이 달라.
이야, 이야, 이야. 우와, 힘이 다르지요?
어.
이 힘이 좋아, 이거. 좋다, 좋다. 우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나이스!
와, 씨, 우리 거. 사이즈 봐라.
우와, 사이즈.
이건 찍어야지.
이게 삼지다. 어.
야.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야, 힘 봐라, 씨. 아니, 힘 봐, 힘. 야.
우와, 사이즈 좋다. 오. 이거 봐봐요. 2.5지?
야.
우와, 2.5지 되겠네, 그래도.
2.5, 2.5.
와, 그래도
그래도 사이즈가.
사이즈 좋습니다. 와.
자, 뽕자 히트.
아이, 정말. 정말.
야, 우리 찬찡도 히트. 찬찡 히트. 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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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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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요, 왔어. 갈치가 왔어. 오, 괜찮다.
나이스. 사이즈 좋고. 자, 또 왔어, 또 왔어. 한 마리 또 왔어.
오.
이야, 씨. 우와, 사이즈 봐라. 야, 이 사이즈 진짜 크네. 이야. 이야, 이거는, 이야, 이게 진짜, 야, 대박이다, 이거는. 와, 대갈배기 봐라.
대갈배기 봐라. 와. 드래곤.
이야.
이게 형님 거에 물렸으면 와, 형님 손맛 장난 아니네.
신총각 나이스 샷.